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어, 삼월 팔일 금요일입니다. 아, 일일 띠별운세 용띠님부터 뱀띠님까지 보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요. 며칠 비가 막, 어, 조금씩 왔다 오락가락에 많이 온 비도 아니고, 네, 그러니까, 어, 이럴 때 감기가 또 더 많이 걸리겠죠. 오늘도 건강관리 잘 하시고 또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용띠, 토끼띠, 범띠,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 뱀띠님까지입니다. 오늘 용띠님들의 메시지, 운명에 순응하다. 오늘 하루 모든 거를 순리대로 그냥 편안하게 보내시라는 거죠. 무언가 내가 지금, 음, 답답한 거가 있어도 아둥바둥 전전긍긍 하지 마시고요. 그래, 그냥 운명에 맡기자. 타로에서 운명은 내 편입니다. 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일이 됐건 어떤 생각하고 있는 거가 됐건, 예, 내가 원하는 쪽으로 무조건 운명이 나를 이끌어 줍니다. 그런데 이때 내가 뭐 무언가 막 어떻게 어떻게 하려고 한다고 해서, 예, 그게 되는 거 아니죠. 어, <clears throat> 그리고 역행하면 안 되죠. 예, 그래서 오늘 하루 용띠님들께서 <clears throat> 그냥, 그냥 편안하게 될 대로 되겠지는 긍정의 메시지. 예, 그렇게 마음을 좀 편안하게 가지시라는 겁니다. 댓글 보니까요, 예, 이제 용띠, 그 토끼띠 부부님들이 계십니다. <coughs> 어, 매일, 매일, 매일 정말 거의 하루도 안 빠지고 댓글을 올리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얼굴도 저는 모르죠. 예. 아, 근데 정말, 어, 많은 분들도 다 감사합니다. 음, 그런데 이제 그 남편분이, 어, 얼마 전에 아파서, 예, 병원에 입원해서 이제, 어, 어제 그제, 예, 퇴원을 하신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참 그런 거 이렇게 보고 댓글 보면 많이 속이 상합니다. 네, 많은 분들이 좀 아프지 않고, 예, 좀 건강하게 또 원하는 일들이 좀 이렇게, 어, 순리, 네, 순리대로 좀 잘 이렇게 빨리빨리 갔으면 하는 바람이 항상 마음속에 가지고 있죠. 그래서, 예, 요즘에 아프신 분들, 예, 또 건강 잘 챙기시고요. 빨리빨리 또 쾌유되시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음, 토끼띠님들, 음, 오늘은 나 자신을 사랑하고 아끼시라는 겁니다. 예, 자아도취, 나르시즘. 내가 잘났다고 잘난 체하는 거가 아니에요. 예, 나는 예뻐요, 멋있어요. 예, 잘생겼고 예쁘고 멋있고 내가 최고. 예, 그동안에 아마 나의 어떤 정체성을 잠깐 잃어버렸을 수도 있죠. 그래서 오늘은 나의 어떤 정체성을 찾아서 어, 나 정말 괜찮은 사람이고, 예, 내가 내 자신을 외적인 거가 아니죠. 예, 외적인 거가 아니라 나의 내면까지 깊숙이 나 자신을 사랑하고 아끼고 나를 좀 챙기고 보살피는 그런 하루가, 예, 되시라는 토끼띠님들의 메시지이고요. 아마 오늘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굉장히 예쁘신 분들 또 멋있는 분들이 많이, 예, 보실 겁니다. 카드의 메시지가 그렇습니다. 범띠님들, 관용과 자비를 베풀어라. 예, 불교적인 용어인데요. 어, 지금도 많은 분들에게 베풀고 배려하고 포용하고 안아주고 할 겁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짜증이 지금 나는 분도 있을 거고요. 하지만 이 베품 이후에 귀 눈으로 분명히 돌아옵니다. 세상에는 공짜가 없다 그랬습니다. 내가 베푼 거 지금 짜증나고 무언가, 어, 내가 손해보는 느낌이 계속 드는 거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후 그 기간이 끝나면 어느 정도 이제 그 시기가 있습니다. 음, 내가 좀 베풀어야 되는 시기가 있죠. 그게 이제 끝나고 나서는 <coughs> 죄송합니다. 귀 눈으로 나에게 무조건 돌아옵니다. 범띠님들 오늘 하루, 예, 베푼다는 거 크게 내가 뭐, 뭐 많은 어떤 막 큰 돈을 크게 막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 분도 계시겠지만 잔잔하게, 예, 마음으로 배려해주고 내가 상대를 좀 이해해주고 뭐 커피라도 한 잔 내가 사주는 거, 네, 이러한 사소한 거가 또, 어, 베푸는 거가 크게 나에게 돌아올 수 있는 겁니다. 오늘 하루 가능한 주위 분들에게 내가 베풀고 좀 이렇게 배려하고 챙겨주는 하루가 되시면, 예, 더욱더 좋은 또 이후 시간들이 나에게 오는 거고요. 소띠님들, 어, 스타, 스타카드, 예, 운이 들어왔다는 겁니다. 예, 타로에서는 이제 희망이라고 하죠. 예, 희망이 나에게 오늘 있는 날이다. 그런데 보시면 이제 여자가 옷을 다 안 입고 있습니다. 예, 별은 반짝이지만 옷을 입지 않고 있죠. 탈바꿈, 나의 어떤 변화된 어떤, 음, 오늘 하루 내가 어떤 변화된 어떤 내 모습, 예, 변화된 생활을 가진다면 나에게 희망과 운은 좀 더 빨리 옵니다. 옷을 바꿔 입으라는 거죠. 항상 그 상태에서 머물러 있지 말고 무언가 내가 싫어도 무언가를 시도해보는 거, 예, 무언가 변화를 내가 가진다면 운은, 희망은 나에게 빨리 옵니다. 그런데 내가 변화적인 생활이 나에게 없고 그냥 항상 그 생활이 유지가 되어 나간다면 희망이 들어오고 운이 들어왔다 하더라도 이거는 시간이, 예, 좀 늦어지죠. 예, 빨리 나에게 좋은 일이 생기게 하기 위해서는 탈바꿈, 예, 좋은 탈바꿈이죠. 변화된 어떤, 예, 나의 어떤, 음, 그런 모습들, 행동들이 이어진다면 희망은 분명히 좀 더 빨리 나에게, 예, 온다라는 그런 또 깊은 메시지가 있습니다.
어, 쥐띠님들, 예, 오늘은 카드가 굉장히 밝고 의미가 있고 뭔가 힘찬 카드들이 지금 다 나와서, 예, 제가 좀 깊이 있게 얘기를 하는 거죠. 오늘은 굉장히 만족한다. 예, 쥐띠님들, 지금까지 내가 해온 일, 또 내 개인적으로 무언 모든 거에 적용을 하는 거죠. 나는 오늘 너무너무 만족해. 음, 나 자신에게 하고 있는 일에 있어서 어, 나 정말 잘하고 있어. 예, 만족스럽다는 겁니다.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죠. 나는 정말 만족하고 지금 흡족하고 너무 좋아. 네, 돼지띠님들, 예, 에이스, 어, 네, Ace of Wands 카드인데 제우스 왕 카드입니다. 예, 신들의 왕이죠. 한 손에는 지구, 한 손에는 일에 대한 열정, 불을 들고 있습니다. 과거에 내가 잃어버렸던 어떤 거를 다시 되, 되찾으려는 그러한 어떤 의욕과 음, 좋은 에너지가 마음에서 막 올라옵니다. 그동안 약간 침체기였고 슬럼프에 빠져 있었고 어떤 정체기였다면 이제 새롭게 내가 외적으로 활동을 해야 될 때가 온 거고요. 나의 좋은 에너지를 많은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거죠. 이때는 혼자 있는 것보다 사람들을 좀 만나는 거 좋습니다. 아마 어, 돼지띠님들께서는 사람들 좀 만나는 거 꺼릴 수도 있죠. 어, 저 사람이 나를 또 배신하는 거 아닌가, 나를 또 아프게 하는 거 아닌가, 여러 가지 어떤 이유가 있는데 이제는 내가 보는 혜안이 생깁니다. 예, 이제 그동안에 어떤 어떤 쌓였던 걸로 인해서 내가 이제 이 사람은 나에게 좀 이렇게 좋은 사람, 나와 소통이 되는 사람, 이 사람은 아닌 사람, 그럼 내가 사람 구분이 돼서 이렇게 이제, 어, 이제 구분이 되죠. 음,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 만나는 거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어, 내가 이렇게만은 살 수 없지. 예, 뭐 예를 들어 왕년에 잘 나갔는데 이제 다시 무언가를 시작하기 위해서 그동안 몇 년씩 이렇게 준비를 해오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예, 이제 일일 운세긴 하지만 제가 조금 더 이 제우스 왕 카드 어, 심오하게 들어가면, 그래서 나는 다시 돈을 많이 벌던 뭐 내가 원하는 거 모든 거 어떤 거를 다 찾을 거다라는 그런 굉장히 의미가 깊은 제우스 왕이잖아요. 신들의 왕인데 그럼 어, 가만히 있겠습니까? 네, 돼지띠님들 좋은 에너지를 많이 나눠주고 또 나도 의욕과 또 어떤 그 일의 열정이 막 올라오는 하루 만드시기 바라고요. 개띠님들은 음, 지금 하고 있는 일 잘하고 있습니다. 예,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거 완벽하게 잘하고 있고 능력도 된다고 하죠. 어, 항상 해오던 일을 쭉 해나가다 보면은 이게 지칩니다. 지치고 또 아는 거를 계속 반복해서 <laughs> 얘기하다 보면 어, 약간 지겹기도 하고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지겹기도 하고 뭐 아유 재미도 없고 예, 싫증도 좀 나고 예, 그럴 수 있는데 그걸 재정비하는 겁니다. 다시 열정을 내가 이제 어, 만들어서 예, 잘하고 있는 거, 잘 알고 있는 거지만 다시 한번 일에 대한 정보도 추가하고 예, 다시 일에 대한 열정을 내가 예, 해서 나 자신에게 일에 있어 투자를 하시라는 거죠. 일에 집중을 하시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아마 이게 이후에 뒤에 보면 문서가 숨어 있죠. 어, 이제 아마 빠르면 뭐 올 가을 아니면 내년 봄 좋은 일에 지금 하고 있는 일로 인해서 어떠한 좋은 일이 생긴다라는 거죠. 일에 대한 재정비를 하시라는 겁니다. 닭띠님들 마음에서 사랑의 감정이 올라옵니다.
그동안 약간 내가 냉정했고 이성적으로 너무 차가웠고, 예, 그랬다면, 예, 그건 마음의 어떤 여유가 없었다는 거죠. 음, 그런데 이 사랑의 감정이 마음에서 막 이렇게 이제 올라오는 거는 내가 그만큼 마음의 어떤 편안함도 있고 내가 좀 유해지고 부드러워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일, 일과 대인관계에 있어서 닭띠님들께서는 오늘 이성적으로 좀 냉정하게 딱딱 너무 이렇게 떨어지게 어, 무언가 어, 대처하고 행하는 것보다는 감정적으로 좀 부드럽게, 음, 감정적으로 부드럽게 모든 거를 해나가신다면, 예, 닭띠님들에게 어, 나도 편하고 주위에서 보는 어, 같이 이렇게 소통하는 사람들도 서로서로 편한 또 유한 하루, 편안한 하루가 된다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오늘은 메시지가 다 좋아요. 네. 원숭이 띠님들 시련 뒤에 오는 평온. 네. 오늘은 내 마음이 좀 편안하고 안정이 되신다고 합니다. 우리는 모든 거가 마음이 좀 편안하고 안정이 돼야만 또 금전도 자연스럽게 따라온다고 하거든요. 네. 백 퍼센트 완전하게 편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의 어떤 편안함이 네, 원숭이 띠님들에게 됩니다. 이럴 때 마음을 좀 이렇게 음, 그 편안함을 편안함 그대로 예, 하루 또 보내시면 예, 정말 말 그대로 편안한 하루가 됩니다. 양띠님들 <coughs> 음, 자신의 아픔은 가둬둔 채 타인의 아픔을 치료한다. 어, 양띠님들께서는 뭐 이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신 분들께서 음, 내가 힘든 거, 내가 슬픈 거, 내 마음의 어떤 고통, 아픔은 내 스스로 내가 다 승화하는 거죠. 내 스스로 내가 다 삭이고 내가 누르고 내가 참고 내가 해결하고, 네, 그거야 뭐 내일이니까 그런다고 하지만 거기까진 좋아요. 그런데 주위 사람, 나를 배제한 가족이 됐건 주위 지인분들이 됐건 다른 사람들을 막 챙기느라고 바쁘죠. 음, 그리고 많이 챙겼다고 합니다. 내 자신의 슬픔과 아픔은 그냥 내가 묻어두고 다른 사람 힘들고 아픈 거는 또 다 챙겨주고, 그런데 오늘은 이제 그렇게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 그만 챙기고, 예, 가족이 됐건, 음, 주위 지인, 뭐 직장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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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예, 오늘은 나 자신을 챙기라고 합니다. 그동안 수고했어. 예, 나 자신에게 칭찬도 하고 나 자신에게 선물도 주고, 예, 나 자신을 사랑하고 아끼라는 거죠. 오늘은 나 자신을 오울리 챙기라는 메시지입니다. 말띠님들, 음, 금전에 있어서 괜히 내가 집착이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예, 내가 집착을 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어, 괜히 집착이 될 수 있습니다. 뭐 돈에 대한 집착, 사람, 물건에 대한 집착이 될 수가 있는데 이 집착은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음, 집착을 하지 않아도 그건 내 거가 되죠. 그런데 지금 무언가 마음이 조급하기 때문에 계속 집착을 하게 됩니다. 집착하지 마세요. 음, 지금은 내 거가 아닌 것 같아도 이후에 다 내 거로 돌아온다라는, 어, 말띠님들 메시지고요.
어, 뱀띠님들, 예, 고이여사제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제가 굉장히 메인 카드로 좋아했던, 좋아하는 카드죠. 직감, 예지력, 어, 어떤 집중력, 예, 나의 촉, 예, 이게 이제 굉장히 오늘, 어, 좋다라는 거죠. 그래서 무언가 결정하고 선택할 거가 있다면은 내 느낌대로, 네, 결정하고 판단하신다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음, 후회하지 않는 판단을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지몽 하잖아요. 예지몽, 뭐 예지력, 어, 또 나의 어떤 느낌, 촉. 예, 오늘은 그만큼 머리가 굉장히 맑아져 있다라는 거니까, 예, 결정하고 선택할 거가 있다면은 내 생각대로, 내 느낌대로 결정하고 선택하시라는 거죠. 어, 주위에서 사람들이 볼 때는 굉장히 답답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중요하지 않죠. 내가 하는 일, 내가 선택해서 후회하지 않는 선택을 한다라는 것. 네, 그게 옳은 판단이니까요. 오늘 하루도, 예, 건강하시고 또 감기 관리, 어, 잘 하시고 또 늘 가정에 편안함 행복하시길 바라고요. 오늘의, 어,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오늘, 어, 목요, 어, 금요일, 음, 오늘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coughs> 죄송합니다. 오늘 행운의 메시지, 음, 운명의 수레바퀴, 운명에 순응하다. 오늘 하루 모든 거를 운명에 맡기라고 합니다. 타로에서 이 운명 카드는 내 편이에요. 음, 내가 그동안 열심히 달려왔고 무언가 열심히 행해왔기 때문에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한계가 있죠. 네. 그래서 육십, 칠십 퍼센트 내가 달려온 거, 어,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운이, 희망이, 행운이 이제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나를 같이 이렇게, 예, 이끌어 주어서, 예, 좋은 흐름으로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무언가 내가 너무 막 어떤 거 전전긍긍 아둥바둥 막 하려고 할 필요가 없죠. 이제는 좀 마음에 좀 여유를 가지고요. 아, 순리대로 그냥, 어, 자연스럽게, 음, 가신다면, 예, 좋은 또 하루가 되실 것 같습니다. 모든 거를 그냥 운명이려니 하고 오늘 보내시라는 거고요. 어, 조언의 메시지 Empress 대지의 여신 카드입니다. 지금 무언가를 위해서 노력하고 정성 들이는 일이 있을 겁니다. 뭐 작년부터 네, 그렇게 해오신 분들은 오늘도, 음, 계속 노력하고 정성을 들인다면 아마 이후에 그 결과는 나에게 무조건 좋은 결과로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정성하고 정성을 들이고 노력하는 거는 내가 얼마큼 정성을 많이 들이고 노력을 하느냐에 따라서, 예, 나에게 다가오는 거는 무조건 결과는 좋은 결과로 오게는 되어 있지만, 네, 이제 그래도 더 좋은 결과가 돼서 나에게 오게 하기 위해서는, 예, 계속 노력을 하고 정성을, 어, 들인다면 또 좋은, 음, 하루가 또 어떤 결과가 나에게 올 거를, 예, 어, 지금 뭐 결과가 온다라는 거 이거 확신이 되어 있는 거죠. 예, 하여튼 노력하고 정성을 들이고 오늘은, 예, 순리대로 흘러가는 대로 모든 거를 받아들이라는 또 메시지입니다. 오늘 하루도 편안하시고 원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예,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